친구들 안녕! <laughs> 냠냠! 요리터의 냠냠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네, 요즘 다시 코로나가 심해져가지고 학교도 마음껏 가지 못하고 또 밖에 나가서 뛰어놀기도 좀 힘든 지금이 되었죠. 맞아요. 하지만 언젠가 우리가 마스크도 벗고 학교 가서 친구들과 다 같이 수업도 듣고 또 뛰어놀고 하는 일상이 금방 다시 돌아올 거라고 믿어요. 그래도 우리 이번 주 금요일에는 크리스마스가 또 있잖아요. 네, 작년에 크리스마스만 해도 사람들이 엄청 많았고 거리에 어, 그리고 많은 사람들 사이에 잠시만요 지나갈게요 하고 막 사람들 사이를 이렇게 약간 헤집고 <laughs> 다녔던 크리스마스였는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그냥 작고 소중한 시간을 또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우리 친구들 크리스마스처럼 이렇게 특별한 기념일에 빠질 수 없는 음식이 하나 있죠. 뭘까요? 뭘까요, 여러분? 뭐지? <laughs> 네, 맞아요. 케이크가 빠질 순 없죠. 특별한 날, 기념일, 네, 이렇게 또 약간 축하를 받을, 받는 날, 네, 이런 특별한 날에는 케이크가 빠질 수가 없는데요. 우리 매년 크리스마스 때는 케이크를 사 먹었다면 이번에는 집에서 케이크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저희 집에는 오븐이 없는데요, 선생님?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케이크에는 오븐이 필요 없답니다. <laughs> 네, 우리 친구들이 정말 친숙한 재료, 주재료 한 가지와 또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약간의 부재료들이 필요하긴 하지만 정말 간단하고 전자레인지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 재료는 바로바로 짜잔! <laughs> 이거 뭘까요? 네, 제티죠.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우유 마실 때 제티에 꼭 타서 먹잖아요. <laughs> 네, 그 제티예요. 이 제티를 가지고 우리가 멋있고 맛있는 상큼하고 달콤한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 수 있답니다. 정말 궁금하고 기대되지 않나요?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지금 얼른 제티로 만드는 크리스마스 컵케이크, 네, 빨리 만들어 볼게요. 시작!
이렇게 해서 제티로 만든 크리스마스 컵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네, 우리 전자레인지로 만든 케이크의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뭘 먹어보지? 포크를 쭉 넣고, 우와, 빵이 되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좀 포크를 잡고 잘 안 놔주는 <laughs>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지금 살짝 들어요. 우와, 여러분, 일단 이게 전자레인지로 만든 건가 싶을 정도로 빵의 느낌이 정말 신기해요. 보세요. 짜잔, 보이나요? 근데 진짜 질감이 우와, 완전 카스테라 빵 같은 진짜 오븐으로 구운 케이크 빵 느낌이에요. 우와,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너무 신기한데? 음!
친구들, 우와, 진짜 맛있어요. 이게 냠냠이는 중력분으로 했는데 오, 약간 조금 쫀, 쫀득쫀득하니 오, 되게 맛있는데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에 밀도가 진짜 오븐으로 구운 빵이랑 같은지 너무 신기합니다. 우리는 종이컵에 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그 넓은 볼에다가 이렇게 빵을 만들면 진짜 이렇게 빵 꺼내가지고 잘라서 일 호, 뭐 미니 이런 케이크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gasps> 너무 맛있다. 케이크 빵을 끄집어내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우리 컵케이크 그 수업 때 만든 것처럼 빵 올리고 생크림 짜고 과일 올리고 또 빵 올리고 이렇게 해서 아파트처럼 우리 쌓아서 만들었잖아요. 그렇게 만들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게 빵이 요 정도 낮기 때문에 이렇게 먹어도 빵을 뜨면서 크림이랑 과일이 골고루 이렇게 묻혀져서 나오니까 뭐 이렇게 먹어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티로 크리스마스 컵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오늘의 제티를 이용한 크리스마스 컵케이크 만들기가 재밌고 유익하고 어? 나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라고 생각한 친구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꼭 <laughs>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